아.
이런 느낌으로.
아.
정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장갑이 보이죠. 왼손 장갑이 보이면서 지금 클럽 헤드가 하늘을 바라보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거리가 많이 안 나는데 다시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확실히 계속 오른쪽으로
네,
공도 오른쪽 가고, 예.
샷이 가고요.
공이 많이 오른쪽으로 가고 클럽 페이스가 그렇다는 건 많이 열려 맞았다는 뜻이겠죠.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임팩트 이후에 구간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음.
그게 바로 팔로스루예요. 우리가 스윙할 때 백스윙 구간이 있고 다운스윙 구간이 있고 임팩트, 그 다음 팔로스루가 있는데 이 구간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팔로우. 음.
제일 중요한 건 클럽을 휘두르는 느낌이 전혀 없죠. 지금.
음.
끊기는 느낌이 강해요.
맞아요. 지금 왼손등이 지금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거리를 많이 내보내기가 아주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 생략되어 있는 팔로스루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recocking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혹시 recocking이 뭔지 아세요?
코킹을 반대서 하는 거죠?
아.
다시 해주는 거?
<laughs>
아, 네, 맞습니다. 아이고, 다 정답만 말씀하시네요.
예.
자, recocking은 다시 코킹한다는 뜻인데 백스윙 때 코킹하고 팔로스루 때 다시 코킹을 해주면, 저 지금 손가락이 어떻죠?
음.
지금 왼손?
왼손등은 안 보이고 반대로,
손가락이 보여요.
네.
예, 예.
네.
맞아요. 지금 제가 임팩트를 빠르게 가져갔는데 왼손등이 보이지 않고 지금 손가락 3개만 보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스윙을 했을 때 지금 소리가 어떻죠?
굉장히 빠른 소리가 나네요.
네, 속도가 아주 빠른 걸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공을 치면서 보여드릴게요.
음.
어.
아까 처음에 네, 했던 동작과는 이제 클럽이 회전이 되면서 헤드가 닫히네요.
가볍게 쳤는데도, 그렇죠.
네, 아까는 공이 극단적으로 오른쪽으로 가는 걸 여러분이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공이 굉장히 똑바로 갔죠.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만 딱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다운스윙 때 손이 오른쪽 허벅지 근처까지 오면요, 여기서부터는 클럽 헤드를 왼쪽으로 보내주면서 다시 손목을 꺾어주는 동작, 즉 recocking을 하시면은 훨씬 더 빠른 클럽 스피드를 낼 수 있습니다.
올라간다.
아, 오른쪽 허벅지 지나가면서 먼저 그렇게 빨리 돌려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음.
네, 손이 오른쪽 허벅지 근처 왔을 때 손의 진행은 여기서 멈춰주시고요.
예.
음.
클럽 헤드에 집중해 주시고 목표 방향 쪽으로 넘겨주는 거예요.
아.
클럽 헤드가 가면요, 손도 같이 따라갑니다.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손이 오른쪽 허벅지 근처에 왔을 때 이제 클럽 헤드에 집중해 주시고 여기서 왼쪽으로 던져주며 빠르게 꺾어주면요, 충분한 비거리 낼 수 있습니다.
음.
그거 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손등을 제대로 왼손등이 하늘을 봤을 때 똑같은 힘으로 치지만 그리고 지금처럼 리코킹이 잘 됐을 때
네,
음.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제가 그러면은 두 개의 스윙을 해볼게요.
예.
하나는 왼손등이 보이게 칠 거고요. 하나는 recocking을 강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힘은 똑같은 힘으로 치는 거죠.
풀 파워로 쳐볼게요, 제가.
예.
풀 파워로.
<laughs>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정말 많이
어.
아.
오른쪽으로 가는 스윙.
방향이 완전히 오른쪽으로 가네요.
네, 아주 극단적이죠.
이러면 멀리 나가도 <laughs>
저 저기로 보낸 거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정원 프로가 엄청 세게 쳤거든요.
네.
그러게요.
네.
맞아요.
근데 거리도 안 가고 방향도 완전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recocking을 강하게 해볼게요.
지금 내려올 때도 오른쪽 허벅지쯤 올 때 헤드를 먼저 보낸다라는 거죠.
오른쪽.
네, 여기서부터는 헤드를 빠르게 왼쪽으로 보내주면서 손목을 꺾어주는 동작을 할 거예요.
음.
Good shot.
Good shot.
와.
이렇게
아.
와, 방향부터 다르고요.
다르네요.
네, 확실히 볼 스피드랑 비거리 차이가 많이 나죠.
예. 예.
캐리거리가 어마어마한데요.
그러게요.
네, 여러분이 그래서 recocking만 신경 써주시면 확실히 비거리 많이 도움 될 거고요.
와.
세게 쳐도 거리를 많이 내보낼 수
음.